나 같으면 너무 긴장될 것 같아.
음.
순간 내가 뭘 해야 되는지 까먹은 거야.
어.
충성이라고 해야 되는데 찬성 한 거지.
응.
너무 당황, 너무 당황해서 너무 걱정이 돼서 막 대통령 앞에 있고 막 근데 막 너무 내가 찬성이 치킨 가져왔고 아침에 낮에 막 준호랑 격투 뭐더라 찬성.
잊어먹을 수 있어, 맞아. 그럴 수 있겠다.
경례랑 연관성이 있어?
어, 경례랑 연관이 있어.
아, 근데 이거 야외잖아.
어. 야외지.
어.
야외였어.
근데 나, 나 군대 안 가봐서 이거 물어보는 건데 왜 소리 질러야 돼?
어.
갑자기 이제 <laughs> 설명해줘라.
갑자기. 아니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이거 약간
공기가 있어야 되니까.
소리 질러야 되는 이유가 마이크가 없었던 거지.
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당황했다?
그러니까 마이크가 안 나와서 당황했다 뭐 이런 거 아니야?
정답.
진짜?
우리가 이제 이 시연식을 한 일주일 넘게 연습을 했었어.
그냥
근데 나는 그래서 마지막 이제 리허설 때까지만 해도 마이크를 채웠어. 이렇게 지금 마이크를 채우고 어, 어. 그럼 내가 이렇게 말을 하면 여기서 그냥 쉽게 나오는 거야.
어.
그래서 이제 충성 하고 딱 끝내야 되는 거거든.
응.
그렇게만 하면 되는데 이제 본 식이 이제 퍼포먼스가 실제로 들어가기 전에 이 마이크를 하시는 분이 아, 저 잠깐만 기다리고 계시라고 제가 곧 채워드려 올게요 하고 가셨어.
안
그리고 이제 여덟 시부터 시작인데 안 와. 어머. 시계를 난 보는데 한 일곱 시 오십팔 분, 오십구 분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이제 막 가라고. 이제 가야 돼! 가자! 출발! 하는데 난 마이크를 안 찼어. 나는 얼마나 지금 식은땀이야. 이 와중에 그래서 난 계속 이렇게 총 하면서 시연을 이렇게 하면서도 속으로는 이걸 내가 어떻게 하지? 이걸 내가 어떻게 맞춰야 되지? 이걸 내가 어떻게 맞춰야 되지? 하고 내가 이제 딱 그 자리에 섰어. 그럼 이제 이게 굉장히 넓은 광장이니까 이게 들릴 수가 없어.
맞아.
그러니까 나는 내 목청이 떠나가라. 그래서 대통령님께서요! 경례! 이렇게 한 거야.
어쩐지 진짜 크게 하더라고.
엄청 크게 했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문제는 영상이 이제 굉장히 유명한데 많은 분들이 이제 와, 쟤 진짜 목청이 떠나가라 한다. 멋있다. 이렇게 하시는데 나는 죽을, 어, 마이크가 없어 죽을 듯이 하는
아 사실은 마이크가 없어서.
아.
거고.
맞아. 그 영상이 있어?
영상 어.
지금 볼 수 있어?
오, 있네 여기.
엄청
와, 이런 게 있어?
맞아 맞아.
부담됐겠다.
건물 내부로 진입하여 적을 식별. 우리 국군이 대한민국의 평화를 수호하였습니다.
와, 소름 돋는다.
진짜 너무 힘들었어 이때.
근데 마이크 안 찬 게 신의 한 수 같다 근데.
야 멋있다.
오히려 오히려 진짜
맞아. 멋있어.
진심이 호소력이 다 전달이 된 것 같아.
어. 마이크를 찼으면 대통령께 대해 그렇게 갔을 거 아니야. 근데 저렇게 친 게 진짜 군인 같은 그런 늠름한 있잖아.
진짜 육사가 나온 거야. 와.